뚜둥! 여러분 안녕하세요. 손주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차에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 오늘 제가 어디를 가냐? 어디 가게요? 바로바로 대전 갑니다. 왕! 제가 한화 이글스 시구에 초대를 받아서 가게 되었습니다. 또 제가 이렇게 던지는 시구를 하는 거는 처음이에요. 제 첫 시구 데뷔입니다. 이번 주는 제 데뷔 이벤트들이 많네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한화 이글스 홈 경기에 시구를 하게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초대해 주셔서. 제가 사실 그 한화 경기를 이번 야구 시즌 때 제 대학 동기 중에 한 명이 그 지금 스포츠 쪽 아나운서 친구가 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이번에 뭔가 그런 경기 분위기랑 응원 분위기를 좀 같이 좋은 에너지를 느꼈으면 좋겠다 싶어서 한 6월 중순쯤? 내 친구가 저를 데리고 잠실 야구 경기장을 데려가줬었어요. 근데 그때가 이제 두산이랑 한화 경기전이었는데 제가 그때 한화 <laughs> 물론 모든 팀을 다 응원합니다만 제가 그때 한화 팀 쪽에 앉아 있었어요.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한화 응원 문구, 응원 구호, 뭐 응원 노래, 뭐 분위기에 너무 매료가 돼서 야구를 잘 모르지만 내가 입문을 하게 된다면 오늘로써 뭔가 입문을 하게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이렇게 또 오늘 영광스럽게 한화 이글스 시구를 하게 되는 날이 올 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, 여러분. <gasps> 정말 라이프는 정말 알다가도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친구 덕에 야구 경기를 본 그날을 기점으로 이렇게 시구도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너무나도 영광스럽고 기분도 좋고 그럽니다. 저는 스케줄로는 정말 오랜만에 가는데요. 대전하면은 또 많은 먹거리들이 또 유명하잖아요. 그래서 오랜만에 대전의 매력에 빠지러 가고 있습니다. 두두두둥 둥둥둥둥두둥. 근데 갑자기 비 소식이 없다가 지금 왜 비가 갑자기 내리죠? <laughs> 역시 저는 비를 몰고 다니나요? 아까까지 쨍쨍했거든요. 근데 갑자기 비가 왜 내리죠? 저는 개인으로 다니면 전 날씨 요정이에요. 오늘 비가 올지 안 올지 기대해봅시다. 최! 강! 한! 화! 배웠거든요. 최! 강! 한! 화! 친구가 알려줬어요. 이렇게 하면 좋다고. 뭔가 요즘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다 하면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. 비가 내리고 <laughs> 비가 내리고 주연이가 대전을 가면 날씨가 좋아질까요? <laughs> 결국은 비가 오네요. 결국은 비가 오네요. 저는 지금 한화 이글스 경기장에 도착을 했습니다. 예쁘잖아, 예쁘잖아! 여러분, 제 연도수입니다. 태어난 연도수인데요. 99번이 류현진 선수님이시거든요. 그래서 저는 99번은 탐낼 수 없어서 98번! 여기도 한번 봐주세요. 자! 어떤가요, 여러분? 뚜둥! 뚜둥! 모자는 어떻게 쓸지 좀 고민이 되는데 모자를 아예 다 쓸지 말지 고민입니다. 모자를 투표 받겠습니다. 모자를 안 쓰는 거. 모자를 쓴다면 약간 제대로 되어 보이겠죠? 쓸까요? 그죠? 약간 오늘 쓴 게 좀 더 매력적이지 않을까. <laughs> 이게 맞죠? 탁!
오늘 시구자리 유동주 선수거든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네. 어제 잘 봤습니다.
네.
어제 너무 열심히 하셨던데요.
감사합니다.
네.
여기서 저기 공 있어요? 저기까지 던져야 되거든요.
저기 저 네모난 거요?
네. 네.
네.
저기까지 던지실 수 있으세요?
제가요?
네.
한번 보여주세요.
아, 저는 던지죠. 저는 직업이니까.
약간 보고 배우는 거 잘해요.
와가지고 다리를 들고
아하. 우와! 오.
앞으로 던져.
내가 할 수 있을까?
뭐야, 잘 던지시는데요? 잘 던지시는데?
아!
좋아요.
뭐 요령 더 있나요?
근데 약간 저 사람 넘긴다라는 생각으로, 사람한테만 던지는 게 아니라 저 사람을 넘긴다라는 생각으로.
저 분을
네.
넘긴다라는?
어떻게 이걸 했을 때 더 잘 걸 수 있나요?
아, 근데 이렇게 하면 사진 조금 더 예쁘게 나와요. 사진 더 예쁘게 나와서.
그런 팁도.
근데 던지는 거 생각보다 지금 잘하고 있어요. 네, 진짜로.
정말요? 그럼 좀 더 욕심 내볼게요. 네. 사진 찍게 해주고.
오!
와!
아, 너무 잘하시는데?
<laughs> 괜찮았나요?
너무 잘하시는데?
이게 침착해야 되네. 그죠?
네, 방금.
끝! 저희 건데도 인사해주시면 안 돼요?
안녕하세요. 이거 뭐예요?
문동주 선생님.
안녕하세요.
저희 거예요.
오늘 시구 잘해가지고 꼭 승리 요정을 하셨습니다.
정말요? 오늘 너무 잘 알려주셨거든요. 저 잘했어요.
네, 너무 잘했어요, 진짜. 역대급 시구 연습.
좌익수 야단. 자, 우주소녀의 비타민 사랑하는 한화 이글스를 정말 사랑하는 열혈 팬 배우 손주연 양입니다. 반드시
네, 안녕하세요. 손주연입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무더운 날 시구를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. 승리를 위해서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. 최강한화!
정말 멋진 시구였고요. 오늘 경기 손주연 양과 함께하겠습니다. 손주연 화이팅!
저 해냈어요, 여러분. <laughs> 기분 너무 좋아. 도파민 장난 아니야. 우와, 완전 빠졌어. 어떡해. 어떡해. 나 너무 잘 던진 것 같아. 너무 잘한 것 같아. 얼마나 승리하셨으면 좋겠다. 응원 열심히 하라고 여기를 주셨는데 너무 열기가 뜨겁습니다. 뭔가 습하고 더운 날씨인데도.
지금 2회 초인데요. 제가 지금 응원석 쪽으로 왔고 시구를 끝내고 야구공을 선물 받았습니다. 너무 잘 마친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. 제가 너무 떨려서 말을 조금 버벅거렸는데 더운 날에도 뭔가 습한 날에도 지금도 떨리나? 습한 날에도 뭔가 취소가 안 된 이 경기에 뭔가 시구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다는 말을 하고 싶었는데 너무 떨려서 제대로 말을 못했어요. 아빠가 카톡 왔어요, 여러분. 보이시나요? 막내 멋지다. 아주 좋아요. 멋져요. 라고 와주셨어요. <laughs> 뚜둥 뚜둥 식혜랑 뚜둥. 와, 진짜 맛있겠죠, 여러분. 뚜둥. 열무국수가 진짜 유명하다는 말에 먹으면서 열심히 응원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거 진짜 맛있게 생겼어. 메밀이야, 심지어. 나 진짜 메추리알 들어가는데. 미쳤어요? 아, 너무 맛있는데? 만두도 먹어. 떡볶이랑 이 열무 이게 유명하다고 합니다. 근데 진짜 맛있다. 를 위하여. 오. 자. 하. 이원석. 아, 네, 안녕하세요. 손주연 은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정말 궂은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열심히 임해주는 선수들과 또 우리 한화 팬분들을 보면서 많이 열정을 배우고 갑니다. 우리 모두 다 화이팅!
어디를 연습? 그렇죠. 네. 안타, 때려자, 홈런, 때려자.
지금은 8회 말인데요. 많은 분들의 열기가 느껴지고 있습니다. 오늘 너무 뜻깊은 하루였고요. 저희 회사 식구들이랑도 너무나도 재밌고 너무나도 값진 시간이었고 또 팬분들의 뭔가 열정과 열기를 또 느끼면서 저도 다시 한번 파이팅 넘치게 되는 하루하루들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반겨주신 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 다들 부상 입지 마세요. 팬분들도요. 안녕.